그래서 어, 저도 뭐 뉴스는 요즘은 안 봅니다. 예. 그 보면은 머리만 <laughs> 아프고 그래서 보질 않는데 기도는 열심히 합니다. 그 기도를 하는 제목은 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사람은 답이 없을 것 같고 하나님께는 답이 있는 게 분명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어떤 건지는 뭐 저도 사람이니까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하나님께는 분명히 답이 있을 텐데 하나님, 이분들이 하는 기도 다 들어주시고 이분들이 하는 기도 다 들어주시고 그냥 좋은 것만 쏙쏙 빼셔가지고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 민족 복음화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면서 정말 제가 태어난 이후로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던 시절이 아마 팔십 년대 초 외에는 처음인 것 같아요. 팔십 년대 초에 딱 한 번 이렇게 열심히 기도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김영삼 대통령하고 김대중 대통령 단일화되게 해주세요 하고서 <laughs> 열심히 기도했던 제 기억이 나는데, 어, 그때 이후로는 좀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면은, 어, 사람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시는 방법을 알고 계시고 또 실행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해서 다 하나님께서는 답을 갖고 계시고 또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말씀에 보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큰 거룩하신 이름을 더럽혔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더룩, 거룩하신 이름을 더럽힌 것과 또 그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서 축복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자 한 가지 방법을 택하시는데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겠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새 영은 곧 성령님을 가리키는 것이지요. 성령님을 너희 속에 두겠다 말씀하십니다. 자, 성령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시는 이유는 두 가지 때문입니다. 그것은 오늘날에도 똑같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리고 그 거룩하심을 드러내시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죠. 첫 번째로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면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된다 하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너희 속에 두겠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그 회복과 축복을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이스라엘을 축복시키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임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면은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열심을 내게 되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면은 또 축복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승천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가야 성령께서 너희에게 오신다 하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완성하시는 의미도 있지만은 예수님이 가야지 또 성령께서 너희에게 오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야 된다. 그건 성령께서 오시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성령께서 오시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축복이 된다. 무슨 축복이냐 하게 되면은 말씀의 이십육 절부터 쭉 보시는 대로 성령이 임하시면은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마음이 딱딱하고 마음이 정말 날카로운 마음도 성령께서 임하시면은 부드러워집니다. 부드럽고 모든 것을 다 이렇게 그 부드럽게 대하는 그런 마음이 됩니다. 공장에 다니면서 시를 쓰는 시인 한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자기가 젊었을 때, 그러니까 이십 대 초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그리고 대학은 들어갈 만한 형편이 안 되고 그래서 전문대를 들어가서 전문대 다니면서 알바를 하는데 편의점 알바를 시작했대요. 편의점 알바를 하다 보니까 세상에 편의점 알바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하더래요. 오는 사람마다 다 하찮게 대하고 그래서 마음이 아주 그냥 너무 딱딱해지고 상처를 받아가지고 날카로워져 있었는데 어느 날 아주 누추해 보이는 노인 한 분이 들어와가지고 어이, 담배 한 갑 줘 그러더래요. 아무개 담배 줘. 근데 자기가 그 담배 이름을 잘 못 들었대요. 그랬더니 이 노인분이 야, 나이가 먹고 대학물이나 좀 먹은 녀석이 담배 이름도 모르냐? 아휴, 넌 세상을 어떻게 살려고 그러냐? 그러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그 노인한테 야, 이 노인네야, 노인이 되고 나이살이나 처먹었으면은 노인 노릇을 제대로 해야지 그러느냐? 그래서 둘이 싸웠대요. 그러고서 노인분은 화가 나서 돌아가고 자기는 이제 어떻게 어떻게 일을 끝나고 집에 와가지고 잠이 안 와가지고 한 이, 삼 일을 잠을 못 잤대요. 왜 잠을 못 잤냐면은 분해서 잠을 못 잔 게 아니고, 야, 자기 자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무개야, 너가 그렇게까지 악한 놈이었냐?
그 노인분한테 그렇게 험한 말을 하고 그렇게 대들고 싸우고 그 정도까지 네가 악한 사람이었냐? 그러니까 자기의 그 악한 모습 때문에 한 이틀 이상 잠을 못 잤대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 시인이 하는 말이 내가 그렇게 악하다는 것을, 악할 수 있다는 것을 그때 알았다고. 조금만 더 마-, 부드러웠으면은, 마음이 부드러웠으면은 그 노인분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텐데 내가 왜 그렇게 악했었을까? 여러분, 마음이 딱딱하면은요, 조금 더 여유가 없어요. 이렇게 저렇게 상처 입다 보면은 마음이 딱딱해지잖아요. 그러면은 요만큼도 상대방의 말에 대해서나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그냥 쉽게 미안해 하면 끝나는 거를 미안해란 말 할 생각도 안 하고 오히려 상대방이 다 잘못한 걸로 생각하고, 그래서 딱딱해진 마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성령께서 임하시면은 마음부터 치료해 주세요. 마음이 딱딱했던 사람도 부드럽게 해버리세요. 마음이 부드러워져 버리니까는 어떤 일도 여유 있는 눈으로 대할 수가 있어요. 부드러운 눈으로 대할 수가 있어요. 사실 눈은 마음으로부터 보는 것이지 않습니까? 마음이 딱딱하면은 다른 사물들에 대해서 딱딱하게 보는 거고, 마음이 부드러우면은 다른 사물들에 대해서 마음을 부드럽게 보는 거죠. 성령께서 임하실 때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 첫 번째가 마음을 부드럽게 해줄 것이다 하고 말씀하세요. 마음이 부드러워지니까 말씀 이십칠 절에 이어지면서 율례를 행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는 역사가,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대로 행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게 되는 것, 그것이 축복이다 하고 말씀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아들이는데 충만한 것하고 메마른 것하고는 차이가 있어요. 메마르잖아요? 그러면은 주여 하면서 왜 그러시나이까? 주여 나한테 왜 그러시나이까? 주여. 이분은 계속 주여 주여 해요. 그런데 말로는 왜 나한테 이러시나이까? 주님 계십니까? 주님? 그러니까 주님은 계속 나와요. 그런데 주님 계십니까? 주님? 주님께서 계시다면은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주님, 심한 사람은 제가 옆에서 가만히 기도할 때 들어보니까 제정신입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근데 제정신입니까 하면서 뒤에 또 붙이더라고요. 주님, 제정신이세요 주님? 그러면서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했어요. 야, 주여 주여 하는 거 보니까 성령께서 계시긴 한 것 같은데, 왜냐하면은 성령이 아니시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할 수 없잖아요. 제정신입니까 하는 거 보니까 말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이렇게 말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럼 메마르게 되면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주님이라고 고백은 하는데 하나님으로 섬겨드리지도 않고 또 그냥 원망도 하고 또 그냥 주님이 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대적하려고 그러고 이런 모습이 있는데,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은 그게 아니에요. 그걸 예수님 하시는 모든 것에 대해서 다 주님께서도 뜻이 있으시겠죠 뭐. 주님이 저보다 나으시니까 오죽하면 그렇게 하시겠어요? 아멘입니다. 그러면서 받아들이게 되죠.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함이 축복의 시작이고 성령 충만함이 해결의 시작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은요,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잘 믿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눈앞에서는 뭐 폭풍우가 치고 별일이 다 일어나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결국 복 주실 거야, 이런 믿음이 흔들리질 않아요. 그래서 조상들의 땅에 영원토록 거하게 해주시는 축복을 성령 충만으로 인하여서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 성령 충만하게 되면은요, 성령 충만하게 되면 기근도 닥치지 않는데요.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 하나님 보시기에 나빠 보이는 것들을 고쳐나가려고 얼마나 힘씁니까? 그러니까 결국 결론적으로는 기근도 하나님께서 닥치지 않게 해주시고 풍성한 곡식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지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예수님 믿었으니까 내 입에서 주님 소리 나오는 거 보니까 성령이 나에게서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 말씀이 변함이 없으신 것 같은데, 충만하지 않다 보니까 마음이 메마르고 딱딱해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뭐 주시는 어떤 것도 축복이라고 받아들여지지 않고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하나님 말씀이 받아들여지고 믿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통로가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성령 충만하기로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성령 충만하려면 여러분 왕도가 없어요. 성령으로 충만하려면요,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간절하게 기도할 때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저는 그 체력장 세대인데요. 이 체력장이라는 것을 했어요. 고등학교 어, 졸업할 때, 그리고 그 중학교 졸업할 때. 그러니까 체력장을 잘 해야 돼요. 체력장에서 잘못하게 되면은 그 일, 이 점 차이가 아, 그, 그 정말 결정적인 역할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남자들은 체력장 중에 이 턱걸이가 있거든요. 턱걸이 하나가 일 점이에요. 그러니까 턱걸이 하나 할 때마다 일 점, 이 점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여자분들 체력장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우연히 연습을 하게 됐는데 여자분들은 매달리기예요. 매달리기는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끌어올라가는 것도 아니에요. 보면 이렇게 뒤에서 누가 이렇게 부축해가지고 턱걸이 봉에다가 턱을 걸쳐놔 주더라고요. 턱을 걸쳐놔 주면은 그때부터 버티는 거예요. 시간 딱 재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버티기 시작하는데, 이야, 그 예뻤던 말순이가 세상에 거기 걸려가지고 그냥 이걸 안 내려오려고 얼굴은 빨개지고 다리는 버둥거리고 정말 재밌더라고요. 근데 성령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란다. 간절하게 뭐냐? 그러면 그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그냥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난 떨어지면 그냥 점수 깎이는 거야. 그러니까 난 매달릴 수밖에 없어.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하게 매달릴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 주십니다. 기도할 때 성령을 부어주세요. 특히 간절하게 소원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 주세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성령 충만해집니다. 예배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의 크신 은혜로 영과 진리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사람 됐는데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기왕에 예배 드리려면 한 번을 예배 드리더라도 간절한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죠. 제가 강조하는 거는요, 한 번을 드리더라도 간절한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어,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만 드려요? 한 번을 드리더라도 간절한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하니까 한 번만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빼먹지 않으려고 힘써야죠. 예배를 빼먹지 않으려고 힘쓰면서 그 한 번을 드리더라도 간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충만하게 임하세요.
사도행전을 보면 고넬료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십니다. 그 전까지는 이방인에겐 성령님이 임하지 않았어요. 충만하지가 않았어요. 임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런데 고넬료가 로마의 백부장이에요. 이방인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에게 성령이 임하는데 이방인인 고넬료와 그의 가족과 그의 친지들과 아는 사람들에게 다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세요. 왜 그런 역사가 일어났느냐? 예배드렸기 때문이에요. 베드로 사도를 초청해다가 예배드릴 준비를 마음으로부터 철저하게 하고 다 같이 무릎 꿇고 앉아서 예배를 드리니까는 하나님께서 고넬료와 고넬료의 가족과 고넬료의 친지들과 그가 아는 모든 사람들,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어 주신 거예요. 성령 충만하기를 힘써야 되는데 어떻게 성령으로 충만하냐? 예배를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해서 성령님을 사모하면서 드리면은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십니다. 내 안에 성령님께서 예수님 계시니까는 떠나시진 않아요. 그러나 충만한 것하고는 달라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시려면은 예배 잘 드리셔야 돼요. 아멘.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 찬송 부를 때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하십니다. 여러분, 찬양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찬송 부를 때 성령께서 임하세요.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찬양 부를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찬송 부를 때 성령님께서 그 찬송을 타고서 그의, 그들에게 임하신다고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찬양은 곡조 있는 찬양이에요. 기도예요. 그래서 찬양을 부르면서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가사 한 절 한 절을, 가사 한마디 한마디를 내 기도하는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올려드리면은 하나님께서 그 찬송 부를 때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십니다. 혹시 부흥회, 기도원 부흥회 특히 참석해 보시면은요, 찬양 시간을 얼마나 뜨겁게 하는지 몰라요. 학생들 수련회, 연합 수련회 참석해 보면요, 찬양을 얼마나 뜨겁게 하는지 몰라요. 찬양을 하면은 마음이 뜨거워져요. 찬양을 하면은 정말 하나님 안에서 뜨거워져요, 마음이. 그러면은 찬양이 그 마음을 뜨겁게 하고 부드럽게 한 것이냐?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찬양 부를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가지고 마음을 뜨겁게 하고 부드럽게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래서 그때 임하셔가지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죠. 그런데 찬양 때 잘못하게 그 찬양을 이렇게 성심성의껏 안 하고 좀 이렇게 장난치듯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지 않습니다. 제가 한 번은 저희 그, 그 집사람하고 아이들하고 광은기도원을 자주 갔어요. 광은기도원을 가면은 집사람하고 아이들하고 막 이제 찬양을 하지 않습니까? 그 앞에서 찬양 인도하는 사람들이 막 뜨겁게 찬양 인도하고 저도 그냥 앉아가지고 막 박수치면서 찬양하고, 근데 찬양에 몰입할 때 마음이 얼마나 뜨거워지는지요. 그리고 앞에 있는 사람들이 기도하자고 그러잖아요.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시다. 그러고서 기도를 쥐 하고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제 비염이 그때 발동을 해가지고 재채기가 나오고 콧물이 나오는데, 와, 이걸 어떻게 해결하고서 기도를 해야지 도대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재채기가 나오고 콧물을 나오니까 휴지를 꺼내가지고 콧물도 닦고 하면서, 콧물 닦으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잖아요. 콧물 닦으니까 이렇게 하면서 앞에 찬양하는 사람들을 봤어요. 그랬더니 악기는 하고 있는데 본인들끼리 손가락으로 저 사람 봐라, 저 사람 봐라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 그 순간에 제 마음이 그냥 식어버렸어요. 찬양하는 것이 그쳐버렸어요. 그러니까는 얼마나 아까웠던지요. 마음이 식어지니까는 성령에 충만하게 느껴졌던 그것을 잃어버리게 되니까는 얼마나 아까웠던지요. 그 찬양하는 시간이 참 귀하다는 것을 그때 깨달았어요. 찬양을 인도하는 사람이나 찬양을 부르는 사람이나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할 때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어요. 성령이 언제 임하시느냐? 성령 충만하기를 간구하신다면은 찬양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성령이 언제 임하시느냐? 하나님 말씀을 청종할 때 임합니다. 쉐마 이스라엘 할 때 쉐마는 청종이란 뜻이에요. 청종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대해서 그대로 따라 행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행한다는 것까지. 그게 청종이란 뜻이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따라서 행하게 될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된다는 거죠. 자, 앞에 고넬료의 가정에 대해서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기도할 때 환상으로 보여주십니다. 환상으로 보여주시는데 보니까 하늘에서 보자기가 큰 것이 내려와요. 그 보자기 안에 먹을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는 하나님 말씀을 율법대에 따르다면은 가증히 여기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 거룩하지 못한 먹을 것들도 있어요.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와요. 베드로야, 먹어라. 하나님, 저는 오늘날까지 율법에 가증히 여겨야 될 것에 대해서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보자기가 쓱 올라가요. 또 기도하는데 또 보자기가 내려와요. 아까 그게 또 보여요. 음성이 또 들려요. 베드로야, 먹어라. 하나님, 저는 오늘날까지 부정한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정결케 한 것을 네가 왜 부정타고 하느냐. 그러고서 환상에서 깨요. 그 순간에 밖에서 누가 문을 두들겨요. 문을 두들기는데 나가보니까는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베드로를 모시고 온, 모시러 온 거예요. 근데 고넬료는 이방인이잖아요. 베드로는 이상하게 이방인하고 밥을 먹는 것에 대해서 잘 열려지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인하고 밥을 안 먹어요. 부정타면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부정한 것을 접하면 안 된다고 돼 있잖아요. 베드로도 그 말씀을 따르고 있었어요. 갈라디아서에도 보게 되면은 이방인하고 밥을 먹다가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을 만나면서 오는 것을 보고서 이방인하고 밥을 먹자가 도망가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거기에 대해서 걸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이방 사람들하고 나는 밥을 수가 먹, 먹을 수가 없어 하는 것에 걸림이 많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결케 했는데 네가 왜 부정하다고 하느냐, 이 말씀을 딱 듣고서 아, 이 뜻이었구나 깨달아요. 그리고서 고넬료의 집으로 따라갑니다. 고넬료의 집에 가니까는 고넬료가 무릎 꿇고 기다리고 있어요. 고넬료의 가족들과 고넬료의 친구들과 고넬료의 모든 아는 사람들 다 모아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성령께서 고넬료의 가정에 임하게 됐지요. 베드로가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거역했더라면요, 성령께서 임하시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부딪혀지는 반대되는 말씀이라 하더라도 그 말씀을 듣고 따르고 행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듣고 따르고 행하는 그 사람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 성령으로 충만하려고 힘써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합니까? 한번 자기를 돌아보세요. 성령 충만한지 아닌지는 내가 나를 보면 알거든요. 내가 지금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다면은 나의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려고 사모하고 간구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부딪혀졌다 할지라도, 내가 그 말씀 받아들이기 힘들다 할지라도 그 말씀에 대해서 따르고 순종할 때 성령께서 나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하나님을 기뻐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고 내게 속한 모든 것에서 기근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풍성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간절하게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위해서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